근데 그 바로 전 얘기 하나만 여쭤보면요. 원내 총무를 이제 그만두시게 되는 부분에서 학원안정법 관련해서, 예.
예, 그게 이제 사, 그게 팔십오 년인데요.
네네.
어느 날 갑자기 저희 저 청와대에 있는 강경파들이 예, 학원 안정법을 만든다고 그래요. 음. 그 내가 알아보니까 학원 안정법이란 건 뭐냐 하면은 학생들을 그 당시에 데모하는 학생들을 전부 잡아다가, 예? 그 뭐예요? 어디다가 넣어서 말하자면 세뇌를 시키는, 어? 음. 그런 말하자면 삼청교육대 비슷하게 교육대를 만들어서 그 데모하는 주동자들을 전부 붙잡아서 거기다 자, 집어넣어서 말이죠, 강제로 예, 이제 세뇌하는 그런 말하자면 정치 캠프, 수, 저 북한식으로 얘기하면 정치 일종의 교화소, 어? 이, 이런 거란 말이죠. 그 도저히 내가 이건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기저기서 막, 예? 얘기가 이거는 저 나오면 정, 정권은 끝난다 하는 얘기도 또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설령 이게 통과가 됐다 하더라도 예, 폭동이 일어난다는 얘기가 있고, 이거는 민주주의에 이게 근본적으로 어긋난다 그러고, 그 당시에 예, 솔제니첸의 그, 그 소설이 있었는데 그 소설이 뭐냐면 어, 이름, 그 제목이 이름인데 그 하여튼 그, 그 그런 정치 수용소에 관한 그런 소, 소설인데 그 솔제니친의 예, 세계를 만들려고 그런 것이라고 막 하여튼 굉장한 내가 압력을 받았어요. 그래서 내, 내가 이거는 그러면 우리 수용 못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한 번은 그러면 나 그걸 누가 했냐면 지금 돌아가고 마는데 현홍주라고 하시는 분이 정책 실장을 했어요.
네. 네, 네.
그, 그 양반하고 나하고 둘이 반대를 했고, 이한동하고 이한동이 정책위 의장인데 셋이 반대를 했고, 허문도하고 장세동 씨가 주동자고 청와대에서 하나는 경호, 저, 경호실장이고 하나는, 아, 하나는 그 당시에 벌써 안기부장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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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기부장이고 하나는 정무수석이고 두 사람이. 그래서 그러면 대, 대화를 하자. 그래서 플라자 호텔에서 이제, 이제 오자 회담을 했어요. 막 열변 토하면서 서로 이거 하지 말자 이러고 해야 된다 이러고 막 강경하게 대립이 됐는데, 그 저 중앙일보 기자가 그, 그 저 뭐냐, 저 종업원처럼 음식을 시켰는데 그 음식 나르는 쪽으로도 들어와가지고 거기 뭐.
네. 네.
밑에 그, 저, 그 방에 숨었어.
그 무슨 뭔지도 몰랐어요. 어. 이게 막 논쟁을 하는 거지. 논쟁을 했는데 나중에 그 이한동 씨가 뭐라고 그러냐면 그럼 타협을 하자. 그 타협안을 내겠다. 그럼 타협안이 뭐냐? 그러니까 설, 그 수용소를 설치는 하되 음. 학생들을 교육을 시킬 거냐 아닐 거냐 하는 그 판단은 법관이 하면 음. 받아들이겠다 이렇게 됐어요.
음, 예.
법관이, 판사가 하면 받아들이겠다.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사람, 이 학생은 이렇게 봐가지고 아, 너는 훈련 받아야 돼. 네. 아니야, 너는 나가도 돼. 뭐 이런 이 판단을 판사가 하면 받아들이겠다 이거예요. 그거 내가 펄쩍 뛰었죠. 아니, 판사라는 것이 무슨 옳고 그름, 진리 부진리, 예? 이거를 판단하는 게 판사 아니다. 공소장을 가져와서 그 공소장이 맞느냐 틀리냐 이걸로 판단하는 게 판사지 어떻게 이, 이 사람의 인생을 다 판단하는 것이 무슨 판사냐. 아, 어, 당신은 판사 했기 때문에 인생을 여태까지 저, 저 판단을 했냐 말이야. 이건 말도 안 된다. 사람의 인격을 어떻게 판, 저, 저기 판사가 그, 그, 옳다 그르다 판단하느냐. 공소장 가지고 이거 판단하는 게 판사지. 그래갖고 정면으로 이제, 이제 그 얘기 했는데 그래서 파토가 났어요.
네.
파토가 났는데 아, 그게 그냥 신문에 실려버렸잖아요.
테이블 밑에 숨어있던 기자가 그거를 기사화를 어,
어, 어, 어, 어, 그걸 써서. 어, 어. 그러더니 다음날 내가 신문에 흘렸다 이게야.
어,
그 난 사실 그 신문에 어떻게 났는지도 모르게 났, 났반이에요.
네.
그, 그러니까 내, 우리의 의견을 더 이제 지지를 받기 위해서 여론 플레이를 했다, 언론 플레이를 했다 하는 그, 그걸로 그냥 파이어. 그건 난 몰랐어요. 저, 나하고 저, 그, 지금, 지금 그 사람 이제 노인이 돼서 거동을 잘 못했는데 정문헌 의원의 아버지 있어요. 정재철 씨라고.
정재철 씨, 저기 강원도 쪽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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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강원도 속초 출신. 그 양반이 그, 저기, 정무장관을 했을 때요.
네.
그래서 우리 둘이 같이 모여, 사우나에서 목욕을 하고 있는데 딱, 저, 노태우 씨가, 예, 청남대를 갔다, 갔, 간다, 갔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 우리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딱 갔다 오더니 부르더라고요. 음. 당사로 오라고. 그 당사 갔더니, 아, 그동안에 수고 많은데 개판한다.
사퇴, 사퇴를 하라고. 그래서 사퇴했죠.
아, 의원님만요?
아니, 나하고, 그러니까 나하고, 예, 정책위장하고, 예, 이한동하고 삼력이, 아, 삼력은 갈렸죠.
이한동 다. 아,
당삼력이.
그때 그랬군요.
음.
근데 나중에 그 저기 의원님께서 언론 플레이 하지 않았다는 거는 안에서 밝혀는 졌나요?
아니, 여태 그, 저, 풀리지 못했어요, 그거.
아, 그래? 근데 의원님은 어떻게 나중에 그걸 아셨어요? 기자가 숨어 있었던 거.
그 기자가 나한테 그걸로 언제 얘기를 했느냐 하면, 내가 국정원장 할 때 내가 그때 거기 숨어서 기사를 쓴 사람입니다.
아, 아,
그 당시에 그 사람이 정치부장이 됐어.
아,
김, 김, 김 뭐더라?
중앙일보야.
중앙일보 김, 예, 예, 예.
나중에 확인하면 되겠네요. 아, 그래서 그제서야 의원님도 아신 거예요?
아, 그때 알았어요.
그럼 딴 분들은 모르면 그냥 모르겠군요.
어, 어, 그거 어떻게 알 수가 없죠. 누가 얘기를 해줘도 기사, 그, 저, 뭐예요.
음,
기사를 누가 자기 그 소스를 알려주나요?
아,
언론에서 안 알려주죠.
네. 그래서, 그- 아, 김현일 부장.
김현일, 김현일. 예.
그, 그래서 그게 보도도 되고 그러는 바람에 이제 그, 저, 학생들 수용하는 일은 없는 걸로 이렇게 됐나 보죠?
그, 그, 그렇게 됐는데, 그렇게 돼서는 이제 나는 파이어 되고 그 앞 법은 통과를 시킨다고 그러니까 막 데모가 더 극렬하게 일어났어요.
네. 네.
일어나니까 그 이민우 씨가 이제 그 당시에는 저 이 전두환 씨가 아 그래도 그 뭐야 내각제로 타협할 수도 있다는, 그래서 이쪽에서 좀 이민우 씨에 대해서는 부담을 느꼈어요. 왜냐, 항상 그냥 말하자면 양김씨로부터 쫙, 어? 그 당했으니까. 근데 이민우 씨가 전두환 씨 만나가지고 이, 이 법을 통과시키면 우리는 극한 투쟁할 수밖에 없다.
음.
어? 갈 데가 없다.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전두환 씨가 그럼 보류시키겠다 그랬어요. 음.
아, 그게 이제 결론은 거기서 났군요.
네.
아, 그랬군요.
음. 나는 그, 그, 그 학원안정법 사실 덕을 내가 많이 봤는데, 우리 그때 사무실이 어디 있었느냐면 지금 저 파고다 공원 바로 옆에 있는 지금 대일 왜 빌딩 있잖아요. 그 지금 그게 뭐냐 해서는 그 인사동 동사무소 터예요, 거기가.
네. 아,
동사무소. 네. 그래서 동사무소가 이제 동이 다 합쳐지는 바람에 그 동사무소가 비게 됐어.
음,
그래서 내가 서울시에서 내가 임대를 받아가지고 거기다 사무실을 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데모라는 항상 파고다 공원 근처에서만 학생들이 막 모여서 막 데모를 하는데, 그때 학생들이 전부 데모를 해서 야, 뭐, 그냥 화염병을 막 던지고 사무실에다가. 그러니까 우리 당사가 어디 있었냐면 인사, 인, 저 지금 거기가 어디냐면 그 안국동 거기가 저 민정당 당사였었잖아요.
네. 네.
그 민정당 당사에는 그저 모래 주머니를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보초가 서 있었어요. 그냥 화염병을 자꾸 던지니까. 그래, 그런 정도로 삼엄했습니다.
네.
근데 우리 지구당 당사는 곧 바로 걸어서 한 오백 미터쯤, 이백 미터쯤 내려오면 거기 동사무소에 있었는데도 우리 그걸 와서 하겠다고 그래. 모래주머니를 쌓고. 그래서 내가 아이 하지 말자.
네.
당하면 당하지. 하지 말자. 그래서 내가 그 철수시켰어요. 종로 음. 저 경찰관이 와서 아니 정당인데 아무나 들어와서 자기 민원을 얘기해야지 어떻게 저 경찰에 와서 이거 관청도 아닌데 왜 경찰이 들어오냐. 들어오지 말자. 음. 맘대로 하라고. 한 번도 내가 화염병 세례를 안 받았어요.
아, 그랬어요.
돌파매도 한 번 안 당했어요.
예. 그런 일이 다 있으셨군요.
음.
그.